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우리를 위해입니다. 우리를 위해. 마태복음 2장 19절에서 23절의 말씀을 근거로 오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본문의 내용은 그렇습니다. 뭐냐 하면 이제 동방 박사들이 가고 예수님께서 애굽으로 이제 피난길을 떠나게 되는 것이죠. 어린 나이에서부터 피난길을 떠나게 되고 다시 이제 이스라엘로 돌아와서 이제 갈릴리 나사렛으로 가시고 나사렛 사람이 되시는 그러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과연 예수님께서는 왜 이렇게 나사렛 사람이 되신 것인가? 오늘 살펴보며 은혜를 누리기 원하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를 위해 가난하여 지신 예수님입니다. 우리를 위해 가난하여 지신 예수님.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그 수많은 지역 중에서도 갈릴리, 그리고 갈릴리 나사렛으로 가셔서 거기서 사신 것이죠. 태어나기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났지만 이제 어린 시절 보낸 그곳이 바로 나사렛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2의 고향과도 같은 그러한 곳 나사렛, 갈릴리 나사렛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고 살았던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렇게 갈릴리로 가시고 나사렛으로 가신 것은 다 이유가 계신 것이죠. 왜냐하면 가장 가난하고 가장 슬픔이 가득하고 가장 비천한 곳의 대표라고 할 수 있는 갈릴리 땅으로 가서 그 심령까지도 붙든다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함인 것이죠. 여러분, 갈릴리는 정말로 대표적으로 가난하고 슬픔이 가득하고 아픔이 가득했던 곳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인용해서 갈릴리를 뭐라고 표현하고 계시는가? 마태복음 4장 15절 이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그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추었도다 하였느니라. 아멘. 여기 보면 갈릴리를 이방의 갈릴리. 갈릴리는 이스라엘 땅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저 이방 땅과 같은 곳이다. 여러분, 유대인들한테 이방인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그런데 갈릴리는 이방 땅과 같은 곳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고, 흑암에 앉은 백성, 흑암이 가득한 곳이 갈릴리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만큼 이 갈릴리라고 하는 곳은 아주 가난하고 비천하고 슬픔과 아픔이 많은 곳이 갈릴리입니다.
보게 되면 역사적으로도 여러분, 이 갈릴리는 북이스라엘에 속했던 땅이죠. 스불론과 납달리 땅, 옛날 갈릴리 땅인데 북이스라엘에 속했던 땅이죠. 유대는 바벨론한테 망했지만 북이스라엘은 아시리아한테 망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모진 고통을 당하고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고 그런 역사적으로도 수많은 아픔과 슬픔이 가득했던 곳이 갈릴리 땅입니다. 사마리아 땅도 그렇고 이 갈릴리 땅도 그런 역사적인 아픔을 갖고 있었죠. 그리고 이 갈릴리는 또한 어떠한 아픔이 있었는가? 유대 기득권층들한테 많은 것을 착취당하는 그러한 곳이었어요. 이 갈릴리는 워낙에 비옥한 땅입니다. 곡식도 많이 나고 또 갈릴리 호수가 있어서 물고기도 많이 잡히고 농업적으로 수산업적으로 발달했던 곳인데도 불구하고 가난했어요. 왜냐하면 그 모든 농업들, 수산업의 그런 물품들이 다 유대인들한테 착취당하고 뺏기고 그랬기 때문에 정작 갈릴리 백성들은 최고로 가난했던 것이죠. 그리고 자신의 것들을 뺏기니까 아프고 슬프고 괴롭고 그렇게 이 갈릴리 백성들은 참으로 아픔이 많았던 것이죠. 그리고 더한 아픔은 무엇인가 하면 이제 한번 지도를 보시기 바랍니다. 지도를 보시게 되면 이제 이스라엘 땅인데 헤롯 대왕이 여기를 다 섬기고 있다가 헤롯 대왕이 죽고 나서 헤롯의 세 아들 헤롯 아켈레오 그리고 헤롯 안디바, 헤롯 빌립이 땅을 나눠서 다스리게 돼요. 그런데 이 아킬레오라고 하는 헤롯 아킬레오라고 하는 그 왕은 조금 많은 부분을 다스립니다. 그래서 아킬레오는 임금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 나라의 반을 다스린다 그런 뜻이에요. 그리고 헤롯 안디바하고 헤롯 빌립은 분봉왕이다 그러죠. 이 분봉왕은 4분의 1을 다스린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아켈레오는 조금 더 많은 부분, 그리고 중심 부분인 유대를 다스리고 안디바는 저쪽 갈릴리 쪽을 다스리고 빌립은 이두래와 드라고닛 부분 저쪽 북쪽, 북동쪽 지역을 다스리게 됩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 데가볼리라고 하는 지역이 보이죠. 이 데가볼리라고 하는 이 지역은 이스라엘 땅 안에 있지만 이스라엘 땅이 아니에요. 여기는 이방 땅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땅 안에 둘러싸여 있지만 요 땅만큼은 이방 땅이에요. 그래서 로마가 직통으로 여기는 다스립니다. 헤롯 왕가가 다른 지역은, 다른 이스라엘 땅은 다 다스리지만 이 데가볼리 지역만큼은 로마가 시리아 총독을 보내서 여기는 직접 군대를 보내고 해서 다스리는 곳이에요.
이 데가볼리 지역에는 6개의 마을이 포함되어 있고 주변에 4가지 마을, 그래서 10개의 마을이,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우리로 치면 뭐냐면 카운티인 거죠. 데가볼리 카운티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이 지역은 로마가 직접 다스리던 이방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다 이방인들이 많이 살았고 헬라어를 썼고 그랬던 것이죠. 이 데가볼리 지역의 대표적인 도시 중에 하나가 거라사 아니겠습니까? 그 군대 귀신이 들렸던 그 돼지떼한테 그 귀신을 넘겨서 죽였던 그 거라사 지역이 바로 이 데가볼리 카운티 안에 있던 마을 중에 하나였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 데가볼리는 이방 땅이었어요. 이스라엘 땅 안에 있었지만. 그러니까 이 갈릴리가 이방 땅이었던 데가볼리 옆에 있었기 때문에 헬라의 영향, 이방의 영향을 많이 받았던 것이죠. 그래서 갈릴리는 이방의 갈릴리, 이방 땅이나 다름이 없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부분이 있고, 사실은 그거보다 더 큰 이유는 뭐냐면, 사실은 이게 결정적인 이유인데, 데가볼리 지역에 로마 군인이 주둔하고 있다 그랬죠. 로마 총독이 와서 다스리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 군인들이 움직일 때 갈릴리를 지나갑니다. 갈릴리가 그 통로가 돼버려요. 로마로 가거나 할 때, 그 위쪽 지방으로 갈 때 데가볼리에서 갈릴리를 지나가요. 그러면 그 군인들이 갈릴리 백성을 가만두는 게 아니에요. 착취하고 괴롭히고 여자들은 추행하고. 그래서 이 갈릴리 지방에는 사생아들이 너무나 많았어요. 그랬던 지역이 갈릴리예요. 여러분, 갈릴리는 바로 그런 아픔이 가득했던 곳입니다. 그러니까 농업, 수산업 그런 어떠한 곡식을 빼앗기고 물고기를 빼앗기는 정도의 아픔이 아니라 착취당하고 여자들은 추행을 당하고 사생아들이 난무하고, 여러분, 갈릴리는 어떻게 보면 이보다 더 아픔을 가질 수 있을까? 이보다 더 슬픔을 가질 수 있을까 하는 그러한 동네가 갈릴리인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이 정말로 부유한 지역도 많은데 갈릴리로 가셔서 가장 아픔과 슬픔이 가득한 갈릴리로 가셔서 갈릴리 중에서도 이름 없는 나사렛으로 가셔서 거기서 사신 거였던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렇게 갈릴리로 가시고 나사렛으로 가셨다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그 어떠한 슬픔과 아픔과 또 가난함과 비천함과 고통이 있는 곳이라고 해도, 그러한 영혼이라고 해도 그 심령을 품어주시겠다라는 의미인 것이죠. 그 영혼과 그 심령과 함께 하시겠다라는 의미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요, 아무리 가난하고 비천하고 연약하고 슬픔이 많은 심령이라고 해도 찾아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나의 심령 가운데 혹여라도 슬픔이 있고 아픔이 있고 가난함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은 나의 심령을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찾아오시는 것이죠. 그리고 붙들어 주시고 함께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님은 그런 분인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아픔이 있고 슬픔이 있고 가난한 곳을 찾아가셔서 그 심령들을 품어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알다시피 지금 한국에 여객기 사고가 나가지고 179명이 죽고 2명만 사는 아주 심한 여객기 사고가 지금 나서 한국이 많은 슬픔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그곳을 찾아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 심령들을 위로하시고 참 이 연말에 한국이 참 많은 슬픔을 겪고 있는 것 같아요. 요 근래에 이런 슬픔을 참 겪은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한국이 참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역대하 7장 14절 말씀처럼 나라 가운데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가 기도하면 주님께서 도우신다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가난하고 비천하고 슬픔이 많은 심령, 그런 곳을 찾아가시는 예수님께서 오늘 이 순간에 한국을 찾아가시고 그 슬픔이 가득한 그곳에 찾아가셔서 하늘의 위로가 되시고 주님께서 정말 하늘의 평화로 함께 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 아무쪼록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나의 심령도 찾아오시고 어떠한 슬픔과 아픔이 있어도 주님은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한 지금도 슬퍼하고 있는 그곳에 찾아가셔서 위로와 평화로 함께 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가난하여 주심은 우리를 위로하고 돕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진정한 평화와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하신 것이죠. 아무쪼록 우리를 이토록 돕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을 더욱더 붙들고 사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두 번째는요, 우리를 위해 고난을 겪으신 예수님입니다. 우리를 위해 고난을 겪으신 예수님.
여러분, 예수님은 태어나면서부터 좋은 것도 아니고 말구유에 태어나셨고, 그리고 어린 시절에 바로 이렇게 피난길을 가셔야 됐던 것이죠. 마태복음 2장 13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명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그러니까 요셉과 마리아가 예수님을 낳고 나서 베들레헴에 좀 오래 있었던 것 같아요. 원래 율법에 보면 남자 아이를 낳으면 40일, 여자 아이를 낳으면 80일 동안 정결한 기간을 가질 수가 있고 산후조리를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두세 달 정도가 지나면 자신들이 살던 나사렛으로 얼마든지 갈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안 가고 거기에 조금 더 오래 있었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 요셉이 베들레헴에서 그냥 살려고 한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거기서 6개월, 1년, 2년 가까이 거기서 머물렀던 것 같아요. 그래서 헤롯 대왕이 이 동방 박사들이 그냥 가고 나서 화가 나서 죽이려고 할 때 2살 이하의 아이들은 다 죽여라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 보면 예수님이 1살 내지 2살 가까이 되지 않았던가 이렇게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어찌됐든 예수님은 그 어린 아기 시절에 피난길을 가셔야 했던 것이죠. 그래서 애굽에 가서 이민 생활을 했던 것이에요. 거기서 저희들처럼 애굽에서 이민 생활을 해야 됐던 것이죠. 그러면 거기서 뭐 이민 생활하면서 또 있으면 그만인가? 아니요. 이제는 헤롯 대왕이 죽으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로 돌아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2장 19절 이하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헤롯이 죽은 후에 주의 사자가 애굽에서 요셉에게 현명하여 이르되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아기의 목숨을 찾던 자들이 죽었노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니라. 이제 요셉이 아기 예수를 데리고 마리아와 함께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옵니다. 아무래도 베들레헴으로 돌아가서 살려고 했겠죠. 그런데 유대 지역에 누가 다스리고 있더라? 헤롯 아켈라오가 다스리고 있더라. 아니, 이스라엘로 돌아가게 하셨으면 뭔가 평안히 잘 살더라 이렇게 해야 되는데 헤롯 아켈라오가 다스리고 있더라. 도저히 그곳에서는 살 수가 없어서 갈릴리 나사렛으로 도망가듯이 거기로 가서 살았더라. 그게 된 것이거든요.
마태복음 2장 22절 이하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아켈라오가 그의 아버지 헤롯을 이어 유대의 임금됨을 듣고 거기로 가기를 무서워하더니 꿈에 지시함을 받아 갈릴리 지방으로 떠나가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로라. 아멘. 여러분, 헤롯 아켈라오 지도를 이제 또 다시 한번 보시면 헤롯 아켈라오가 이제 유대 지역을 다스리고 있었기 때문에 요셉이 아기 예수를 데리고 왔다가 도저히 여기선 살 수가 없어서 헤롯 안디바가 다스리는 갈릴리 지역으로 이제 가게 되는 것인데, 여러분, 아켈라오라고 하는 사람이 얼마나 악독했냐면 아켈라오하고 안디바하고 빌립이 다 동일하게 BC 한 4년 정도의 왕이 됩니다. 왕이 되는데 헤롯 대왕이 죽고 나서 이 아켈라오는 10년 만에 그 임금의 자리에서 폐위가 되고 귀향을 보내버려버려요. 하도 악독하니까. 얼마나 악독한지 로마 황제가 그를 그냥 내쳐서 귀향을 보내버립니다. 그리고 이 지역은 이제는 로마가 직속으로 다스린다. 그래서 사마리아, 유다, 이두메 이 지역을 로마 총독이 와서 유대 총독을 세워서 다스리게 된 거죠. 근데 그 총독이 1대, 2대, 3대 이렇게 쭉 오다가 여섯 번째로 온 총독이 누구더라? 본디오 빌라도가 바로 여섯 번째 총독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하도 악하게 구니까 그를 폐위해버리고 바로 로마에서 총독을 보내서 다스리게 할 정도로 악했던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아기 예수는 이 유대 지역에 살지 못하고 갈릴리로 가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예수님은 어려서부터 말구유에 태어나시고 피난길을 가시고 이민생활 하시고 또 돌아와서 본인이 원했던 곳에 살지는 못하고 또 저기 또 갈릴리 나사렛으로 가서 살게 되고 여러 고난을 어려서부터 겪으신 것이죠. 그리고 결국에 나중에는 십자가에 달리는 고난까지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고난을 겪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고난을 겪으시고 희생한 것은 단순히 우리의 아픔을 이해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무엇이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고난을 겪으신 거예요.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기 때문에 고난을 당할 이유가 없는 것이죠.
그럼 왜 그분이 고난을 겪으신 것인가? 우리가 당할 고난을 대신 그분이 죄의 형벌로 받으신 거예요. 그분이 대신 받으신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다 겪어야 될 고난과 형벌인데 예수님이 대신 다 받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고난과 어려움을 다 겪으신 것이고 심지어 십자가에까지 달리신 것 아니겠습니까? 왜 그렇게 하신 것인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저 우리를 돕고 그저 우리를 붙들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구원해서 저 천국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이토록 우리 대신 고난을 겪으신 거다라는 것이죠. 우리 이사야서 53장 4절 이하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여러분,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는 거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는 거예요. 그가 우리 대신 형벌을 받음으로 단순히 우리를 이해하고 우리를 돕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심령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여러분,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평화와 나음은 육적인 평화, 육적인 나음을 넘어서서 영적인 평화, 영적인 나음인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이 있는 평화, 우리의 죄악에 씻음받는 그러한 나음, 영적인 평화, 영적인 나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에 고난을 당하시고 희생하심으로 우리 심령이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3장 13절 이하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가 저주를 받고 고난을 당하고 희생당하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아브라함의 복을 받고 성령의 약속, 구원을 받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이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위해 우리 대신에 고난을 당하셨기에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는 것이죠. 만약에 우리 대신에 고난을 당하시지 않았다 그러면 이 슬픔 많은 세상 속에서 계속 슬픔 속에 살다가 그대로 끝나고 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대신 고난을 당하시고 죽음을 당하셨기에 우리는 슬픔과 죽음과 아픔이 없는 저 천국에 가는 소망이 생긴 것 아니겠습니까? 요한계시록 21장 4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아멘. 여러분, 이 소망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 예수님이 우리 대신에 고난을 당하셨기에 이제는 고통이 없고 슬픔이 없고 죽음이 없는 저 천국에 들어가는 소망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 하집사님께서 기도하면서도 말씀하셨지만 지난 크리스마스 이브에 우리 천방호 목사님께서 소천하셔서 저희가 얼마나 또 슬프고 가슴이 아픈지, 사실은 제가 30일에 찾아가서 뵙기로 했었기 때문에 조만간 뵙겠다 이런 마음을 갖고 있었는데 돌아가셔서 참 먼저 찾아뵐 걸 하는 그런 죄송한 마음이 참 가득합니다. 뵙지를 못해서. 참 우리 전방호 목사님 생각하면 너무나 감사하면서 한편으로는 슬픔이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또한 감사하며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전방호 목사님께서 저 천국에서 지금 안식하고 있을 것을 생각하기에 여러분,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우리 심령도 나중에 죽고 저 천국에 가면 우리 전방호 목사님 다시 만나서 하이파이브 하면서 같이 기뻐하면서 믿음으로 승리했다고 하면서 다시 만날 거 아니겠어요? 그거 생각하면 한편으로는 너무 슬프지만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감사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천국 소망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러한 힘이 있는 겁니다. 이 땅에는 비록 슬픔이 있고 아픔이 있지만 우리에게는 천국 소망이 있는 거예요. 슬픔과 아픔과 죽음이 없는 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소망이 있는 것이죠. 이 땅이 끝이라 그러면 우리가 얼마나 가슴 아픈 인생이겠어요. 그러나 저 천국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정말 복된 인생인 것이고 우리는 감사한 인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마치면서 우리를 위해서 가난하여 주신 예수님, 우리를 위해서 비천하여 주신 예수님, 그 주님은 오늘도 우리 심령을 붙들어 주시고 도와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대신 고난을 당하시고 희생하신 예수님, 그 주님께서 우리의 구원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그 예수님만을 더욱 마음에 모시고 예수님을 끝까지 온전히 믿고 따라가기로 결단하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